룽지는 어땠어요? 스튜디오V 촬영하고 나서?
와, 예, 아,
이렇게 좋았어요?
지,
룽지 씨 좋았어요?
아, 자, 안녕하세요. 아따, 아따, 와, 네.
안녕하세요. 진짜 좋았어요. <laughs>
왜 수화로 말을 안 하는 거야? 아빠, 아빠한테도 물어보자.
룽지씨, come on. 무슨 말이 필요해? 아저씨, come on. 아, 그래서 설마 어? 김밥 싼 이유가 태양 가기 위해서야? 어? 김밥 싼 이유가 태양 갖고 가기 위해서야? 그건 또 아니야?
룽지 씨, 룽지 씨는 혹시 스튜디오V 촬영하고 나서 어땠어요? 혹시 유미 씨랑 정은 씨는 어땠어요? 얼굴은 촬영하지 않을게요. 그냥 얘기만 좀 해주세요. 네? 어땠는지 얘기만 조금.
아, 예.
친구들이 그 영상 봤다고는 얘기 안 했어?
안 봤어.
아직 친구들 아무도 못 봤어? 너는?
저는요. 제가 직접 보여줄게요.
친구들한테 직접 보여줘서.